제 이름은 최미영, 평범한 가정주부이자 한 아이의 엄마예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 인생은 그냥 뭐 잔잔한 호수 같았죠. 남편 김철수는 사업한다고 바쁘고 아들 김민수는 딱 초등학교 고학년 나이답게 사춘기 기미가 살짝 보이기 시작했지만 그래도 착한 아들이랍니다. 이 이야기는 바로 그 잔잔한 호수에 태풍을 몰고 온 사건이에요. 기억을 더듬어 보면 모든 건 이웃집 순이 엄마가 온천 할인권을 준 그때부터 시작된 것 같아요. 남편도 오랜만에 가족끼리 시간 보내자며 좋아했고 저도 뜨끈한 온천 생각에 절로 신이 났죠. 그렇게 주말 저녁 저희 가족은 강원도 산골짜기에 있는 황금 온천으로 향했어요. 차창 밖으로 펼쳐지는 풍경은 어느새 익숙한 도시의 모습에서 벗어나 푸른 산과 맑은 계곡물이 흐르는 풍경으로 바뀌어 있었어요. 콧속으로 스며드는 맑은 공기에 저도 모르게 콧노래가 흥얼거려졌죠. 그때 운전대를 잡고 있던 남편이 슬쩍 저를 보며 말했어요.
여보, 민수랑 오랜만에 온천 가는 거 너무 좋지 않아?
그럼요. 당신도 오랜만에 쉬는 건데 민수랑 재밌게 놀아줘요. 사실 속으로는 나 혼자 온천에서 푹 쉬고 싶다 라고 외치고 있었지만 겉으로는 내색하지 않았죠. 오히려 남편에게 쐐기를 박듯 덧붙였어요. 요즘 당신 사업 때문에 바빠서 민수랑 시간도 제대로 못 보냈잖아. 이번 기회에 둘이서 사우나도 하고 게임도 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그래요. 응? 제 말에 남편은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그러자. 민수도 분명 좋아할 거야.
남편과 아들은 신이 나서 벌써부터 온천에서 무엇을 할지 계획을 세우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그 모습을 보니 한편으로는 뿌듯하기도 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래, 둘이 신나게 놀아. 엄마는 혼자 온천수에 몸 담그고 여유를 만끽할 테니까 라는 생각에 마음이 더욱 설레었답니다. 도착해보니 생각보다 한산해서 이거 완전 횡재했네 싶었죠. 남편과 민수는 신이 나서 남탕으로 직행했고 저도 여유롭게 여탕으로 들어갔어요. 어머, 세상에! 이렇게 좋을 수가. 여긴 천국인가 봐. 탈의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저도 모르게 감탄사가 터져나왔어요. 널찍한 공간에 가지런히 놓인 바구니며 은은한 조명까지 여태껏 가본 온천 중에 단연 최고급이었죠.
사람이라고는 저 혼자뿐이라 더욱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 이게 바로 내가 꿈꾸던 휴식이지. 구석에는 최신식 안마의자가 줄지어 놓여 있었고, 화장대 위에는 낯선 외국 브랜드의 고급 화장품들이 번쩍번쩍 빛을 내고 있었죠. 호호! 이런 건 또 언제 준비해놨대? 역시 비싼 온천은 다르긴 다르구만. 괜히 어깨가 으쓱해지는 기분이었어요. 서둘러 준비되어 있던 부드러운 유카타를 걸쳤어요. 따뜻하고 포근한 감촉에 벌써부터 몸이 노곤노곤해지는 것 같았죠. 콧노래를 흥얼거리며 드디어 욕탕 안으로 발을 들여놓는 순간 후 하고 뜨겁고 습한 김이 얼굴을 감싸는 게 느껴졌어요. 은은한 유황 냄새와 함께 뜨끈한 온천수가 피부에 닿자 그동안 쌓였던 피로가 눈 녹듯 사르르 녹아내리는 기분이었죠. 아, 역시 온천이 최고야. 이 맛에 온천 오는 거지? 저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천천히 몸을 욕탕에 담갔습니다. 이제부터 진정한 휴식 시작이야. 그런데 그때였어요. 뭔가 좀 이상한 느낌이 들었죠. 분명 여탕인데 초등학생으로 보이는 남자아이가 엄마로 보이는 여성분과 함께 들어온 거예요. 설마 저렇게 큰 애를 데리고 여탕에 들어오다니. 속으로 생각하며 애써 무시하려고 했죠. 하지만 제 예상은 보기 좋게 빗나갔어요. 그 아이, 이름은 모르겠지만 편의상 꼬마라고 할게요. 그 꼬마는 처음에는 그냥 좀 덩치 큰 아이인 줄 알았는데 눈빛이 예사롭지 않더라고요. 욕탕 안에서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을 보는 눈빛이 어찌나 그러던지 저 녀석 뭐야? 설마? 순간 등골이 오싹해지는 걸 느꼈죠. 그러더니 이 녀석 대놓고 저한테 다가오는 거 있죠? 저는 좀 남들보다 사이즈가 큰 편인데 이 녀석이 저를 뚫어져라 쳐다보는 거예요. 아니, 저게 진짜 초등학생이 맞긴 한 거야? 너무 당황스럽고 해서 슬쩍 자리를 피하려고 했죠. 꼬마는 저를 따라다니며 제 몸을 자기 몸으로 부딪히는 장난을 하더군요. 처음에는 그저 장난이려니 아이니까 실수일 수도 있지 하고 애써 무시하려 했어요. 하지만 꼬마의 행동은 점점 대담해졌죠. 꼬마는 갑자기 제 등 뒤에서 달려와 넘어지는 척하면서 손을 뻗어 움켜쥐는 거예요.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니 꼬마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배시시 웃고 있었죠. 아, 진짜. 조심 좀 해야지. 저는 불쾌한 마음을 애써 숨기며 주의를 줬어요. 하지만 꼬마는 멈추지 않았죠. 이번에는 제가 탕 가장자리에 앉아 있는데 갑자기 물속에서 불쑥 나타나 만지는 거예요. 꺄! 저도 모르게 비명을 질렀죠. 너무 놀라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다시 봐도 역시 꼬마였어요. 이 녀석 물속에서 잠수해서 제게 다가온 거였죠. 아줌마, 왜 그래요? 놀랐잖아요. 천진난만한 표정으로 말했지만 저는 이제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이건 명백한 의도를 가지고 한 짓이었죠. 너 이리 와봐. 저는 단호한 목소리로 꼬마를 불렀어요. 그리고 그의 엄마에게 당장 이 사실을 알려야겠다고 생각했죠. 너희 엄마 어디 계시니? 이리 와서 엄마랑 같이 아줌마랑 이야기 좀 하자. 하지만 꼬마는 겁먹은 표정으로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음, 엄마는 먼저 올라갔어요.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설마 날 속이고 있는 건가? 하지만 지금 당장은 꼬마의 엄마를 찾아서 이 상황을 설명하는 게 급선무였죠. 그래? 그럼 너랑 같이 올라가서 엄마 찾아보자. 탈의실에서 허둥지둥 옷을 챙겨 입고 꼬마와 함께 노천탕 밖으로 나왔어요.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꼬마의 엄마를 찾고 있는데 누군가 저희 쪽으로 성큼성큼 다가오는 게 보였어요.
꼬마야, 너 어디 있었던 거야? 혼자 돌아다니면 어떡해?
잔뜩 걱정스러운 목소리, 다름 아닌 꼬마의 아빠였어요. 키 크고 건장한 체격에 날카로운 눈매, 험악한 인상. 순간 움찔하며 뒤로 물러섰지만 꼬마의 아빠는 미안한 표정으로 연신 고개를 숙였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저희 아이가 길을 잃었나 봐요. 괜찮으셨어요?
아, 네.
얼떨떨했지만 저는 일단 상황을 설명해야겠다고 생각했죠. 저, 사실은 그게...
아니, 이 녀석이 엄마 아빠 걱정하는 것도 모르고.
제가 말을 꺼내기도 전에 꼬마 아빠는 꼬마를 쥐어박으며 호통을 쳤어요. 꼬마는 울상을 지으며 제 뒤로 숨었죠. 아니에요, 저기. 저는 다시 입을 열었지만 꼬마 아빠는 제 말을 가로막으며 거듭 사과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아이 교육을 잘못 시켰네요. 이제 막 말을 배우는 나이라.
말을 배우는 나이?
순간 어이가 없어서 할 말을 잃었어요. 하지만 꼬마 아빠는 아랑곳하지 않고 다시 한번 고개를 숙였죠.
저희 집사람이 알면 아주 큰일 납니다. 부디, 부디 너그럽게 이해해 주세요.
그러더니 갑자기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목소리를 낮췄어요.
저, 사실은 오늘 집사람 기분이 별로 안 좋아서 이 일을 알게 되면, 아, 정말 생각하기도 싫네요.
꼬마 아빠의 표정은 심각해 보였어요. 뭔가 숨기는 게 있는 듯한 눈빛. 저는 직감적으로 이 상황을 더 이상 키워봤자 좋을 게 없다는 생각이 들었죠. 저는 얼떨결에 대답하고 말았어요. 꼬마 아빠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전했죠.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 은혜는 잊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꼬마 아빠는 연신 고개를 조아리며 꼬마를 데리고 황급히 사라졌어요. 저는 찜찜한 기분을 뒤로하고 다시 노천탕으로 돌아갔죠. 대체 뭐였지? 뭔가 이상했지만 그렇다고 다시 꼬마네 가족을 찾아 나설 수도 없는 노릇이었어요. 온천욕을 마치고 나니 노곤노곤해진 몸과 함께 뱃속에서 꼬르륵 소리가 요란하게 울려 퍼졌어요. 아, 개운해. 가족들과 함께 온천 내에 있는 식당으로 향했죠. 우와, 여기 뷔페 완전 잘 되어 있네. 저희 가족은 푸짐하게 차려진 음식들을 보고 감탄했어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싱싱한 해산물, 윤기가 좌르르 흐르는 갈비찜, 먹음직스러운 튀김까지. 없는 게 없었죠. 오늘 온천에서 땀 쫙 뺐으니까 다이어트는 잠시 잊고 맘껏 먹자. 저는 다짐이라도 한 듯 접시를 가득 채우기 시작했어요. 쫄깃한 냉면 한 그릇을 뚝딱 해치우고 바삭한 새우튀김을 집어드는 순간, 어? 맞은편 테이블에 낯익은 얼굴이 보였어요. 바로 아까 노천탕에서 마주쳤던 철수네 가족이었죠. 철수와 아빠는 나란히 앉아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쪽을 쳐다볼 때마다 눈을 피하는 게 느껴졌어요. 아, 또 마주치다니. 괜히 신경이 쓰였지만 애써 무시하고 다시 음식에 집중했어요. 달콤한 디저트까지 야무지게 먹고 나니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었죠.
여기 오만 원 추가하면 와인이랑 칵테일 무제한이래?
남편이 메뉴판을 보며 말했어요. 오, 좋아. 오늘 같은 날 분위기 좀 내야지. 저는 망설임 없이 칵테일 무제한을 선택했어요. 달콤한 피나콜라다 한 잔을 시작으로 상큼한 모히토, 분위기 있는 마티니까지. 캬, 역시 술은 분위기지? 어느새 창밖은 어둑어둑해지고 은은한 조명 아래 잔잔한 음악이 흘러나왔어요.
알딸딸하게 취기가 오르니 기분이 한층 더 좋아졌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아까 철수네 가족과 마주친 게 계속 마음에 걸렸어요. 괜히 아까 그냥 넘어갔나? 괜한 생각에 머리가 복잡해졌지만 이미 지나간 일이었죠. 저는 애써 생각을 떨쳐내려고 노력하며 칵테일 잔을 비웠어요. 식사를 마치고 남편과 아이는 게임장에서 놀겠다며 먼저 자리를 떴어요. 저는 왠지 모르게 혼자 남는 게 불편해서 안마의자에 앉아 시간을 때우고 있었죠. 그때였어요. 누군가가 제 앞에 불쑥 나타났어요. 고개를 들어보니 바로 꼬마 아빠였죠.
저기, 아까 우리 꼬마 때문에 정말 죄송했습니다. 놀라셨죠?
아, 네.
아이고, 애가 워낙 활발하다 보니 제가 교육을 잘못 시켰네요. 제가 식사 비용은 계산했습니다. 부디 노여움을 푸시고 천천히 즐기다 가세요.
그는 테이블 위에 놓인 계산서를 가리키며 말했어요. 그리고는 꾸벅 인사를 하고 황급히 식당을 나섰죠. 저는 멍하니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았어요. 뭐지? 이 남자, 생각보다 괜찮은 사람인가? 저는 마지막으로 칵테일 한 잔 더 마시려고 테이블로 돌아왔어요. 그때 꼬마의 아빠가 다시 나타나 저에게 다가왔어요.
저, 괜찮으시면 잠깐 얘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그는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그의 표정은 진지해 보였죠. 저, 저도 할 말이 있는데. 저는 용기를 내어 대답했어요. 사실 저는 아까부터 그에게 묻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왜 철수 혼자 여탕에 들어오게 했는지, 왜 철수가 그런 행동을 하도록 내버려 두었는지.
사실, 저희 집사람도 먼저 올라갔어요. 애 데리고 저도 혼자 술 한 잔 더 마시고 싶어서.
그는 머쓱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그러고 보니 그의 얼굴은 살짝 상기되어 있었고 숨결에서는 술 냄새가 풍겨나왔죠. 아, 저는 왠지 모르게 그가 안쓰럽게 느껴졌어요. 아내와 아들은 먼저 올라가고 혼자 남아 술을 마시는 그의 모습이 쓸쓸해 보였죠. 앉으세요. 저는 그에게 옆자리를 내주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어색하게 이야기를 시작했죠. 어색함도 잠시, 우리는 부드러운 칵테일을 마시며 점점 편안하게 이야기를 이어나갔어요. 처음에는 온천 여행이나 아이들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죠. 하지만 대화가 깊어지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서로의 고민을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저도 사실 요즘 남편이 사업 때문에 너무 바빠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요.
제가 힘없이 말하자 꼬마 아빠는 씁쓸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희는 더 심해요. 사실 저희 부부는 오 년 넘게 관계를 가지지 못했어요.
그의 입에서 예상치 못한 말이 흘러나왔어요. 저는 순간 너무 놀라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죠. 아,
처음에는 제가 사업한다고 바쁘다는 핑계로 아내에게 소홀했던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어려워지더라고요. 마치 벽이 생긴 것처럼.
그는 자책하듯 말했어요. 그의 눈빛은 공허함으로 가득 차 보였죠. 저는 왠지 모르게 그의 마음이 이해되는 것 같았어요. 저 역시 오랜만에 남편의 온기를 느끼고 싶다는 생각을 종종 했으니까요.
저도 요즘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어요.
저는 용기를 내어 제 속마음을 털어놓았어요. 그러자 그는 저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으며 말했어요.
미영 씨, 오늘 저랑 같이 있어 줄래요?
그의 눈빛은 간절했고 그의 손길은 뜨거웠어요. 저는 그의 손길에 온몸이 녹아내리는 듯한 기분이 들었죠. 오랜만에 느껴보는 설렘이었어요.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제 몸은 이미 그의 손길에 이끌려 그에게로 향하고 있었죠. 우리는 주저없이 온천의 방 하나를 더 잡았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모든 것을 잊고 서로에게 몸과 마음을 맡겼죠. 뜨거운 열기 속에서 우리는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감정을 되찾았어요. 우리는 뜨거운 밤을 보낸 후 아쉬운 작별을 했어요. 다시 일상으로 돌아온 저는 그날 밤을 꿈처럼 느껴질 때가 많았죠. 하지만 동시에 죄책감과 불안감에 시달리기도 했어요. 다시는 그러면 안 돼. 스스로를 다짐하면서도 자꾸만 꼬마 아빠의 얼굴이 떠올랐죠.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아들의 학교에 참관 수업을 갔어요. 복도에서 아이들의 그림을 구경하고 있는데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죠.
꼬마야, 그림 잘 그렸네. 아빠가 사진 찍어줄게.
고개를 돌려보니 놀랍게도 꼬마와 그의 아빠가 서 있었어요. 어머, 안녕하세요? 저는 너무 놀라 반사적으로 인사를 건넸죠. 꼬마 아빠도 저를 알아보고는 눈이 동그래졌어요.
어, 어떻게, 여기?
저, 저희 아들도 여기 학교 다녀서요.
아,
저는 당황해서 어쩔 줄 몰랐어요.
설마 그 넓은 동네에서, 그것도 아들의 학교에서 그를 다시 만나게 될 줄이야.
저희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꼬마 아빠가 머쓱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그, 그렇군요. 저는 애써 태연한 척 대답했지만 사실 속으로는 엄청난 흥분을 느끼고 있었어요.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신기한 만남, 그리고 다시 마주친 그의 모습. 저는 알 수 없는 예감에 사로잡혔죠. 저, 저희 이제 수업 들어가 봐야 해서. 저는 아들을 데리고 서둘러 자리를 뜨려고 했어요. 하지만 그때 철수 아빠가 제 손목을 잡으며 말했죠.
저, 미영 씨, 연락처 좀.
그의 눈빛은 간절했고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저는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그의 손에 제 휴대폰을 쥐어주었죠.
다음에 꼭 다시 연락할게요.
그는 제 휴대폰에 자신의 번호를 저장하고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저는 그의 말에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지만 제 심장은 이미 그의 손길에 녹아내리고 있었죠. 다음? 저는 그의 말을 곱씹으며 알 수 없는 기대감에 부풀어 올랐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